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어김없이 찾아온 한 해의 마지막 날. 유난히 많은 일들이 일어났던, 그래서 온갖 감정을 다 느껴보았던 그 어느 해보다도 롤러코스터 같았던 이 해를 이제는 보내주려 한다. 한 해의 시작과 끝을 보기에 적절한 곳, 일출과 일몰이 모두 아름답다고 하는 육지의 끝, 전라남도 해남에서.
아, 완전 좋아.
어, 열두 시.
비록 모텔방에서 새해를 맞이했지만 말이다. 도착한 후 잠깐 눈을 감았다 뜨니 일출을 보러 가야 할 시간이 되었다.
일도 안 지켜. 와, 근데 이건 진짜 눈으로 담아야 돼.
자, 오늘은 지금 일출산, 아니야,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액션. 새해를 맞이하여서 <laughs> 여기 지금 해남에 내려왔습니다. 오늘
진짜 산만하다.
안녕. 달마산에 어우러져 있는 달마, 아니야. 말을 못하겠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해를 맞이하여 일출을 보려고 해남에 내려왔습니다. 도솔암에서 볼 예정인데요. 도솔암 주차장이 있는데 여섯 시 삼십 분쯤이에요. 여기서 조금 추위를 피하고 있다가 이제 올라갈 예정입니다. 한 삼십 분 정도 걸릴 예정이고 일출을 본 다음에 다시 내려와서 달마고도의 시작점인 미황사로 이동을 해서 달마고도 트레킹을 쭉 돌 예정입니다. 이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럴 예정입니다. 오, 지금 달 나오네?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약간 그림 같지 않아요?
어, 모양이 다 보여.
새해 첫 일출을 보러 와 있는 사람들이 이미 많았다. 우리도 기다리는 중. 일출을 맞이하러 도솔암으로 출발. 가는 길은 어둡지만 그리 험하지는 않았다. 일출 포인트에 가까이 다가갈수록 길은 밝아졌다.
오, 봐봐. 대박이야. 너무 예뻐. 어떡해. 땅끝하고도 차이가 조금 나나 봐.
지금 드디어 여기 일출 스팟에 도착을 했습니다.
좀 기다리면은 이제 뜨겠지.
이곳은 해남에서도 지대가 높아 일출과 일몰을 모두 감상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한다.
달이 아직도 안 없어졌어.
여명은 밝아오고 있었고 모두들 새해 첫 일출을 기다린다.
너 하나둘씩 모여.
이제 조금 있으면 뜰 거예요.
뜰 거예요.
기다리고 있어요.
대기 중.
생각보다 안 춥지?
이거 찍어야 돼.
예.
지난 십일월에 한국관광공사 두루누비에서 진행하는 코리아둘레길 원정대가 되어 남파랑길을 일주일간 걷고 왔는데 그때 인연이 된 동생들과 함께 남파랑길 마지막 코스였던 해남에 다시 왔다.
우리 여기서 마무리했는데 여기로 또 왔잖아.
맞아, 맞아.
그게 의미야, 진짜.
이렇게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 그러니까 보라돌이야 너무
귀여워. 보라돌이. 귀여워. 해남에 다시 왔어요.
아니, 화이팅.
화이팅.
예. <laughs> 저, 저 사진 찍을 타이밍 한 번만 주세요.
하루 평균 이십 킬로미터의 남파랑길을 걸으며 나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하기도 했던 시간이었다.
왔다 왔다 왔다. 소원 빌어 얘들아.
조금 있으면 올해의 첫 해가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난 진심을 담아 소원을 빌 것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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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온다 온다.
어.
대박.
아, 아기 했네.
와, 미쳤다.
진짜 예뻐.
작년은 나에게 조금 버거운 한 해였어. 인생에 대해 가장 많이 생각했고 정신적으로도 가장 많이 변화했던 시기였거든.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혼자 여행을 하면서도 알 수 없는 공허함이 늘 자리했다. 하고 싶은 것, 하고 사는 것. 난 이 목표를 이루며 살 수 있을까?
아기님을 찾았다.
아기님을 찾았다. 찾았다. 보라돌이 뚜비 나나뽀.
지독한 컨셉충들의
어. 보라돌이
뚜비
나나인데 파파.
뭐, 행복하세요 모두들.
소원 빌었지?
어, 소원 다 빌었습니다. 행복하자.
행복하자. 진짜 좋아. 가볼까? 가볼래?
아, 가볼 생각 있어.
나도 가고 싶거든.
한번 먼저 가봐.
<laughs> 야, 김이상궁? 이때 올라가지 언제 올라가? 뭐야, 생각보다 그렇게 막 많이 험하진 않은 것 같은데? 어? 이거 뭐 있어. 철조망 같은 거. 음. 조심해. 조심조심. <laughs> 정글이야?
바로 위쪽에 바위가 있는 것 같길래 더 좋은 전망을 보고 싶어 올라가 보기로 한다. 가는 길은 쉽지 않았다.
후! 에이, 덜, 덜, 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는 구경을 하겠습니다. 와, 근데 올라가면 진짜 멋있겠다.
와,
난 고소공포증이 있다.
우와.
와, 너무 예뻐.
어떡해? 나도 가고 싶다. 올라갈까? 이거를 들고 못하겠어. 무서워.
어떡해. 힘내요, 화이팅. 지금 좋은 전망을 보기 위해서 보라돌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저기 뽀랑 나나는 저쪽에 있고, 지금 전망은 와, 너무 예뻐 진짜. 장난 아니야.
너무 무서운데?
미쳤는데?
나 열로 갈래, 그럼. 여기 괜찮을 것 같아.
올라왔어. 성공! 언니 일어나. 너무 좋아. 이 전망 진짜 장난 아니야. 아니 일어나 일어나.
무서운데 좋아. 얘들아, 무서운데 좋아.
와, 너무 예뻐 진짜.
개 무서워. 나 무릎 못 피고 있는 거 보여?
어, 언니 저랑 한번 찍을래요?
어? 어? 아, 추워. 어, 무서워.
어우 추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저기 어떻게 앉아있냐? 이거 봐봐, 여기, 여기 봐봐.
오, 아니 아니.
이야, 조심해. 근데 진짜 조심해.
아, 진짜 조심해야겠다.
온도 차이. 보이시나요? 온도 차이. 저는 이러고 있거든요. 내가 엄살 떠는 게 아니라 개덥다고. 무섭다고.
다시 저거 내려갈 생각하니까 더 무섭다.
그치? 봐봐. 대박이지? 와. 어?
잡아줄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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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넘어올래요? 잘, 잘 나와.
아, 우와.
언니 진짜 보기만 해도 추하게 느껴져.
셀카봉 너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가 한계예요.
난 최선을 다했다.
어, 나 컨셉 좀 하나만 찍어도 돼?
이십 대에는 그 젊은 시간들이 소중한 걸 미처 몰랐기 때문에 나를 들여다보며 집중할 시간을 많이 갖지 않았다. 아마 그때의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지 않았던 것 같다. 사실 현실적으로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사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 하지만 그럴 수 있는 선에서 시도라도 해봐야 나중에 후회가 없을 것 같다.
한겨울 마스크 갬성.
이것이 내가 퇴사를 하는 이유다. 다음 이야기.
코스 진짜 힘들었었는데.
하고 싶은 것, 하고 사는 것.